자, 빠르게 봅니다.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. 비행기가 지나가죠. 자, 한번 보자. 디디디 하나. 얘는 어디 거고? 얘는 여기네. 하나, 하나. 한 나무에 한 개, 한 개죠. 한 나무에 한 개, 한 개. 순에, 이 뭐야, 하우스 크지? 12m네. 하우스가 큰 데는 한 개, 한 개 달아도 밀고 나가면, 자, 두 개가 아니라 세 개 다는 것도 현명해요. 이해가 되죠? 항상, 그래, 1월에는 순의 양이 그래도 확 많은 게 안 좋아요. 왜? 아직 기온이 떨어질 확률이 있으니까. 자, 한 개. 자, 얘는, 아, 이거 굵게 봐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뱀이네, 뱀. 어이, 비암이 뭐지, 비암이. 어이구, 이 비암이 이래 굽었네. 굵게 보이죠? 오늘 이 얘기 많이 하더라. 2, 3일 사이에 이 참외 하우스에 뱀이 산다고. 이게 이런 게, <laughs> 이런 얘기예요. 막 굴빵하게 가잖아. 비암이야, 비암. 너무 잘 크면 한 개 더 찍어요. 이게 현명해요. 자, 얘는 그렇고, 엄지. 엄지 안녕. 얘는 한 개 한 개 했죠. 자, 얘도 뭐 이제 봐, 모든 겨순이 다 터진데도 이게 이해가 안 돼요. 어차피 겨순은 빵 터지는 거예요. 대가리 좀 안으로 밀어 넣으세요. 이거 얼어. 이런 거 좀 해요. V자, 얼어, 얼어, 얼어. 이해가 되죠? 흰가루 있으니까 흰가루 약 치시고, 뭐 당연히 이 무엇이냐, 총체리스 끼고. 근데 정말로 여쭤볼게요. 순의 양이 적어요, 많아요? 어떤 것 같아요? 봐. 이 상태에서 수정을 해서 이 상태까지 왔을 거예요. 그죠? 그럼 지금 순이 적어요, 많아요? 이 상태에서 이 상태 온 거예요. 확 <laughs> 많아지잖아요. 이걸 굳이 어떻게든 그리 이 상태에서 수정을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, 그러면 이 수정이 잘 된다고 생각해요? 왜? 내 하나님 이 상태에서 해가지고 이 상태로 만들겠다. 이게 다 안 현명해요? 자, 전략입니다. 각자의 방식이에요. 자, 저는 제 방식이 있어요. 그 방식으로 공판장 1등 농가를 많이 만들어요. 자, 1등 매출은 물이랑 질소를 좀 더 잘 쓰는 개념이고, 하지만 시세를 1등을 받는다, 이거는 또 다른 개념이에요. 자, 개념이 이해가 되죠? 흰가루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 사진 찍어야 돼. 사진. 김치, 김치. 그리고 하나 더. 아, 이건 내 노하우인데.
항상 꽃을 보세요. 꽃. 꽃이 크다는 것은 힘이 넘친다는 거예요. 꽃이 크다는 것은 꾸준히 연속 착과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꽃을 항상 키우면서 순의 양을 좀 줄여가세요. 그게 연속 착과의 기술이에요. 꽃이 크다면 그 밭에는 1등 열매가 나와요. 왜? 어차피 좋은 꽃에서 좋은 열매가 달리니까. 이해가 됩니까? 자, 이상입니다. 흰가루 약 치세요.